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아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바닥이 75,000원이라고 했는데 오늘 또 75,000원이 왔나요? 오늘 저가가 76,200원대죠. 거의 뭐 비슷하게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75,000원 아래에서는 무조건 매수해라. 75,000원이면 사정거리에 바로 들어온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아는 역시 바닥이 75,000원이다. 그리고 상투가 거의 한 85,000원 이상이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10% 정도 단기적으로 계속 박스권을 놀고 있는 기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총이 지금 31조 정도 되는데 신용이 0.39% 정도 돼요. 그리고 외국인 보유가 좀 비중이 높아요. 35% 정도. 근데 오늘 호재가 나와서 제가 방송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12월 28일 2021년도 이때 배당 낙이 생겼죠. 그래서 오늘 배당금을 한 주당 3,000원을 준다고 공시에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기아를 주당 3,000원 배당 1조 2천억 지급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건 4월 15일 날 여러분 통장에 입금됩니다. 야, 오늘 굉장히 기쁜 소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도 기아의 주주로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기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 일봉 차트를 보면 역시 75,000원을 찍고 아래꼬리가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아래꼬리가 생긴다는 것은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주봉 차트도 아래꼬리가 생기고 있죠. 월봉 차트는 지금 윗꼬리와 아래꼬리가 계속 생기고 있지만은 분봉 차트 60분봉을 봐도 역시 75,200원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9일 정도니까 거의 2주 정도 주가를 하락시켰네요. 그리고 75,200원, 이 하락된 게 85,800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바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기아차는 75,200원, 그 다음에 85,800원. 그러면 여기가 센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80,000원. 여기죠. 바로 2021년도 1월 21일 저번 주 금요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80,000원 아래에서는 그냥 매수가 들어가야죠. 여기서. 근데 신규 매수자들이 요즘 있나요? 거의 없죠. 뭐 동학개미라고 지금 미국 가갖고 지금 주식하다가 거기서 지금 물렸습니다. 지금 강 건너 불구경 지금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뉴스에서 역시 미국 주식이 올라간다고 말하면은 이미 주식은 폭등했다. 너무 많이 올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주식이 지금 안 좋죠. 계속 찬바람이 불면서 코스피가 엄청 빠지고 있어요. 지금 대형 종목들도 지금 계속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코스피 종목들이 지금 랭킹 1위부터 10위권 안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빠지고 있고, 지금 셀트리온이 이렇게 10위권 안에 있다가 지금 뺐어요. 지금 이렇게 기아가 지금 10위권에서 계속 선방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도 지금 빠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여러 개가 있다. 지금 기아는 매수 타임이죠. 77,700원 가격대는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분봉 차트 역시 2주 동안 하락했는데 85,000원은 돌파하면 매도 타이밍, 8만원 아래에서 깨지면은 그냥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75,000원은 지지선이다. 근데 오늘 호재가 나왔죠. 배당금을 한 주당 3,000원 정도 주고 있다. 근데 이게 2021년도 12월 28일 배당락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은 지금 오늘 개인들이 좀 샀네요. 그리고 여기 매수 쪽 보면은 지금 뭐 UBS에서 매도 쪽 좀 나왔어요. 근데 지금 매수 비율 보면 48% 정도 나오고 있네요. 50%가 넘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개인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샀어요. 아주 좋은 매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개인들이 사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계속 팔았어요. 근데 외국인이 파는 거는 그렇다고 쳐도 금리가 이제 뭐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은행 금리가, 돈이 지금 어디로 갈 데가 없으니까 지금 주식은 일단 팔자 이런 쪽으로 나오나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기관들이 왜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 때려잡을 놈들입니다. 이게 도대체. 그래서 개인들이 지금 계속 받아주고 있죠. 근데 어디까지 받아줘야 되는지, 지금 2주 동안 지금 계속 떨어지면서 개인들이 받았는데 오늘이 마지막 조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내일하고 모레까지 하고, 그 다음에 설날을 이제 까치까치 설날은 이제 나오죠. 그때 나올 때 이 주식이 아마 설 쉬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가 좀 올릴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지선, 뭐 외국인 비중, 뭐 이렇게 차트 나오는데 지금 외국인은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가들이 지금 한국 주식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시세를 잘 주지 않는다. 그 이유가 뭐 미수나 뭐 신용이나 뭐 주식 담보대출이 기간이 짧다. 그리고 공매도 역시 공매도는 뭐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많이 하고 있지만은 개인들에게는 공매도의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그거는 뭐 또 공매도 하면은 또 외국인 기관들만 좋습니다. 그 사람들 기간이 1년이에요.
신용도 1년이고 우리는 신용이 3개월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역시 기아 주당 3,000원 현금 배당 결정 이렇게 나왔어요. 결정됐기 때문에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확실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기아에 대해서 요점 정리를 간단하게 해서는 역시 분봉 차트 60분봉을 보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8만 5천원 이상은 매도, 8만원이면 매수, 그 7만 5천원이면 지지선이다. 한 주당 3,000원씩 배당을 꾸준하게 주면 앞으로 기아는 8만원 아래에서 매수하면 삼성전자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호재가 하나 남아있죠. 애플카 남아있으면 단기 한 12만원에서 한 15만원까지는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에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지금 5조 정도 나왔는데 지금 매출액이 한 70조에 5조면은 뭐 상당히 선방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영업이익이 한 7%, 8% 정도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재무제표는 뭐 크게 볼 거 없어요. 지금 재무제표를 봐도 뭐 영업이익과 뭐 순이익 전년 동기 24% 매출에 영업이익도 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3조 8천억인데 거의 5조 정도 나와 있다는 것은 뭐 엄청납니다. 당기순이익도 3조 5천억 정도 나오고 있죠. 이 정도 뭐 대단한데 이 배당 수익금이 거의 한 3% 이상 넘어가죠. 3.5%. 그러면은 기아는 역시 배당금, 그 다음에 품질, 여기 정의선 회장이 기아는 배당금과 이제 품질에 대해서, 자동차 품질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겠다. 약속은 지켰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 기아가 또 초봉이 신입사원 월급이 거의 한 달에 500만 원 정도, 연봉 한 6천만 원 정도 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장기적으로 근무하면 뭐 1억 정도는 넘는다고 볼 수 있죠. 기존 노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노조하고 잘 타협이 돼서 월급하고 배당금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야 돼요. 앞으로도. 그래야 기업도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